갑니다. Few는 뜻이 뭐야, 얘들아?
거의 거의
영락비.
거의 없는이라는 부정적인 의미야. 거의 없는. 이해하죠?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Surprised. 뭐 할 사람이 없어?
놀랄.
몰라요.
놀랄 사람이 없어. 들어서 that절 이하를. 가난은 tend to create. 만드는 경향이 있대. 뭐를?
프라야.
스트레스를. 가난하면 스트레스 겁나 쌓인대. 당연한 거 아니야, 그지?
네.
오케이. 이천육 년의 연구 이천육 study. 동사 어디 있습니까?
Noted.
노트가 동사야, 그지? 그럼 끊고 괄호 열고 괄호 닫고 꾸며주는 피피로 꾸미는 거네. 이해하시죠, 여러분?
예.
자, 출판된 연구야. 출판된, 출판하다. Publishing 출판하다. 출판된 연구. 미국 학술지 Psycho Psychosomatic Medicine이라는 잡지야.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그 연구에서는 주목했습니다. 주목하다.
주목.
뭐를 주목했냐면 더 낮은 socio-economic은 무슨 뜻이야? Socio 사회, economic은 경제적인, 사회 경제적인 status 뭐가?
경제. 지위.
사회 경제적인 지위는 be associated with가 무슨 뜻이야?
어소시.
뭐뭐와 관련되다 라는 뜻이야. 관련되다. 사회 경제적인 지위는 관련됩니다. 더 높은 수준의 스트레스 호르몬과 관련되어진대, 몸에. 이해하죠? 지위가 낮으면 스트레스가 계속 쌓인다고. 그지? 그러나 그런데 여기서부터 이제 진짜 중요한 얘기. 더 부유한 경제들이, economy 경제. 더 부유한 나라들은 가지고 있어. 그들만의 독특한 스트레스를 가지고 있어. 독특한. 독특한 스트레스가 있단 말이야. 부자들은 스트레스가 없는 줄 알았더니 걔들도 스트레스가 있다는 거지. 이해하시죠? 이러한 주요한 문제는 뭐냐? 왜 스트레스가 선진국에서 쌓이냐? 시간 압박 때문에 그런 거야. 시간 압박. 시간 압박.
천구백구십구 년의 연구, 서른한 개의 나라. 미국의 psychologist는 무슨 학자? Psychologist 무슨 학자들아?
심리학자.
심리학자. 심리학자 로버트 레빈과 캐나, 캐나다 사람 심리학자. 이 사람은 그 연구에서 발견했습니다. Wealthier, wealthy가 무슨 뜻이야, 얘들아?
부, 부, 예.
부유한. 부유하고 더 산업화된, 산업화된. 부유하고 더 산업화된 나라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더 빠른 페이스, 뭐를 가지고 있어, 얘들아?
속,
삶의 속도를 가지고 있어. 페이스는 속도. 페이스 뭐라고 얘들아?
또,
속도. 그 더 빠른 삶의 속도가 lead to 뭐 하다?
이끌어요.
Lead to는 어디 어디로 연결되다, 초래하다. 연결되고 초래합니다. 더 높은 생활 수준으로 연결되네. 더 높은 생활 수준, standard of living, 더 높은 생활 수준으로 연결되는데, 하지만 at the same time 무슨 뜻이야? 동시에 leave 목적어 나온 다음에 ing 이렇게 나오면 누구누가 이렇게 쓸까? 누구누구를 뭐뭐하게 뭐뭐하게 하다야. 누구누구를 뭐뭐하게 하다. 뭐하게 돼야 하냐면 사람들, 인구들을 목적 목적 뭐야? 느끼게 하는 거야. 지속적인 촉박감을, 지속적인 촉박함. Urgency는 긴급함이라는 뜻이거든. 시간이 이렇게 항상 촉박함을 느껴. 이해하죠? 촉박함을 느껴서 as well as 무슨 뜻이야, 얘들아? 뭐뭐? 뿐만 아니라.
아니요.
Be prone to는 뭐뭐 하기 쉽다. 더 뭐 하기 쉽냐면 더 심장병에 걸리기 쉬워. 심장병. 됐죠, 여러분?
네.
In effect, 얘는 in fact랑 똑같죠? In effect, in fact는 무슨 뜻이야?
사실.
사실. 빠른 속도의 productive 무슨 성? 빠른 속도의 생산성은 만들어냅니다. 뭐를? 부를 만들지만 빠른 속도의 생산성은 역시 또한 lead 뭐하다? Lead 뭐하다?
끌어.
이끌어. 사람들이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는 목적격 보어. 사람들이 느끼게 만들어. 시간이 없다고. 시간이 없네. 뭐 할 때? 그들이 부족할 때. 부족하다. 시간이. 긴장을 풀, 긴장을 풀다. 그리고 즐기다. 만약에 여기 them이랑 themselves가 나오면 보통 대명사 them은 다른 사람을 암시하는 거야. 다른 그들이고 themselves는 무슨 뜻이야, 얘들아?
자신.
그들 자신을 말하는 거야. 여기 당연히 그들 자신이라는 뜻이지?
네.
왜 심지어 부유한 나라들, 부유한 나라들이 자유롭지 못하니, 자유롭지 못하니, 뭐로부터? 스트레스로부터. 됐나요? 오케이?